자, 우리 이번에는 제곱근의 성질에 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자, 이 제곱근의 성질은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요. 조금 어려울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제곱근이 어떤 수인가를 생각하면, 예, 그럼 그것만 잘 기억하고, 어, 제대로 할 수 있으면, 요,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아요, 또. 자, 요런 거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루트 이의 제곱. 이건 얼마일까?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루트 이는 어떤 수일지를 먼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어, 루트 이라고 표현하는 건 아까 개념할 때 얘기했지만 삼의 제곱근을 루트 삼 또는 마이너스 루트 삼이라고 표현한다고 했어요. 그러면 루트 이는 어떤 수냐 하면 루트 이는 이의 제곱근이 되겠죠. 그쵸? 좀 더 정확히 얘기하면 어, 이의 양의 제곱근이 될 겁니다. 자, 어쨌든 이 루트 이는 이의 제곱근이에요. 다시 말해서 이의 제곱근, 아까 선생님이 이렇게 풀어서 얘기한 거 반드시 기억하라고 했죠. 그게 뭐냐면 이의 제곱근을 좀 길게 얘기하면 제곱하면 이가 되는 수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쵸? 그러니까 루트 이는, 루트 이는 이의 제곱근이고 이의 제곱근은 제곱하면 이가 되는 수예요. 따라서 루트 이는 제곱하면 이가 되는 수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 제곱하면 이가 되는 수를 제곱을 했다는 얘기죠. 그럼 얼마가 돼야 돼요? 그쵸? 루트 이는 제곱하면 이가 되는 수라고 했으니까 제곱했어요. 이 돼야겠죠. 그쵸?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루트 이의 제곱은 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이의 제곱은 얼마일까요? 음, 자, 좀 전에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면 이의 제곱근, 제곱해서 이가 되는 수는 루트 이도 있지만 마이너스 루트 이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쵸? 그러니까 루트 이도 제곱하면 이가 되는 수지만 마이너스 루트 이도 제곱하면 이가 되는 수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이의 제곱도 제곱하면 이가 되는 수를 제곱했으니까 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해가 되나요? 조금 어려울 수 있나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 루트 a라는 수를 제곱을 했어요. 그럼 뭐가 된다? a가 된다 이 말이죠. 그죠? a는 제곱, 루트 a는 제곱하면 a가 되는 수니까. 자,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a는 제곱하면 얼마가 된다? 그쵸? a가 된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루트 a도 제곱하면 a가 되는 수라고 얘기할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루트 a의 제곱도 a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음, 그래서 한번 예, 예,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그렇다면 자, 루트 칠의 제곱은 얼마일까요? 그쵸? 칠이 될 거예요. 그죠? 어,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칠의 제곱은 얼마일까요? 그쵸? 얘도 칠이 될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음, 그러면은 하나 더 해볼게요. 자, 루트 삼분의 오의 제곱은 얼마일까요? 그쵸? 루트 삼분의 오는 제곱하면 삼분의 오가 되는 수죠. 그러니까 어, 제곱했어요. 삼분의 오 돼야 돼. 이해됐습니까? 음, 자, 마이너스 루트 사분의 삼의 제곱은 얼마일까? 자, 마이너스 루트 사분의 삼은 제곱하면 사분의 삼이 되는 수 중에서 음수인 거죠. 다시 말하면 사분의 삼의 음의 제곱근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곱하면 사분의 삼이 되는 음수인 거죠. 그러니까 제곱해서 사분의 삼이 돼야 된다 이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습니까? 음. 자, 그러면 우리, 우리 제곱근의 성질 이 번 한번 볼게요. 자, 이 번 보시면 근호안이 문자일 때 이렇게 나오는데, 자, 이건 이런 얘기예요. 자, 보세요. 예를 들어서 루트 이의 제곱이 있다고 칩시다. 자, 루트 이의 제곱은 그럼 얼마일까? 루트 이의 제곱은, 자, 이는 제곱하면 얼마죠? 그죠? 사가 되죠. 그러니까 루트 이의 제곱은 루트 사랑 똑같아요. 자, 루트 사는, 자, 루트, 아까 선생님이 루트 삼이 어떤 수라고 했냐면 제곱하면 삼이 되는 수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루트 사는 어떤 수일까요? 루트 사는 제곱하면, 제곱하면 사가 되는 수예요. 그쵸? 그 사가 되는 수 중에서, 자, 지금 이 루트 앞에 부호가 아무것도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양수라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루트 사는 제곱하면 사가 되는 양수라고 얘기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럼 제곱해서 사 되는 수는 이 또는 마이너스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 양수니까 얘는 이하고 똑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즉 루트 이의 제곱이 이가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네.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볼게요. 자, 그러면 루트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어떨까? 자, 마이너스 이는 제곱하면 얼마죠? 그죠? 사가 되죠. 그래서 얘는 루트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루트 사하고 똑같아요. 자, 루트 사 아까 얼마라고 했냐면 이라고 했죠. 그래서 얘도 이가 돼요.
음, 조금 헷갈리죠, 그쵸? 자, 보시면 루트 안에 어떤 수의 제곱이 있는데 그 수가 양수 이의 제곱일 때도 이가 되고요. 마이너스 이의 제곱일 때도 이가 돼요. 이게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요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우리 절대값 배웠어요. 일 학년 일 학기 배울 때 절대값 이가 얼마냐 하면 이죠. 그죠? 그 다음에 절대값 마이너스 이가 얼마냐 하면 예, 이예요. 얘하고 비슷하죠. 그쵸? 어, 어떤 기호 안에 이가, 이가 있었는데 그대로 나오고 마이너스 이가 있었는데 플러스 이가 되잖아요. 이게 절대값 기호랑 비슷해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합시다. 이제 우리 앞으로 어, 루트 안에 자, 루트 제곱이 있잖아요. 그쵸? 그럼 이 루트 제곱이 절대값하고 똑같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 자, 루트 이의 제곱이라고 되어 있으면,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 루트 제곱을, 루트와 제곱을 절대값으로 바꾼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루트 이의 제곱은 절대값 이하고 똑같겠죠. 절대값 이는 이가 되니까 루트 이의 제곱은 이하고 똑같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음수가 있을 때, 자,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있을 때요. 자, 선생님이 루트 제곱을 절대값으로 바꾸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이 루트 제곱을 절대값으로 바꾸면 절대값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 근데 막 절대값 마이너스 이는 얼마냐 하면 이가 돼요. 그러니까 루트 마이너스 이의 제곱도 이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음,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어, 루트 안에 제곱이 있을 때예요. 루트 밖에 제곱이 있을 때는 아까 했던 대로 그냥 계산, 제곱근의 뜻을 생각해서 어, 계산을 하면 되는데 루트 안에 제곱이 있을 때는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자, 루트 안에 제곱이 있을 때, 음, 루트 a 제곱 이렇게 있을 때, 이럴 때 어떻게 하느냐? 자, 루트 제곱을, 루트 제곱을 절대값으로 바꾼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루트 a의 제곱은 절대값 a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자, 절대값은 없어지면서 언제나 양수가 나와야 되죠. 결과가. 절대값 삼도 삼이고 절대값 마이너스 삼도 삼하고 똑같잖아요. 즉 절대값이 없어지면서 언제나 양수가 나, 나와야 된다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음, 그러니까 여기는 반드시 양수가 나와야 돼요. 그런데 a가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잖아요. 좀 전에 봤듯이 루트 이의 제곱일 수도 있고 루트 마이너스 이의 제곱일 수도 있으니까 음, 그러면 언제나 양수가 되게 하기 위해서는 경우를 좀 나눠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루트 제곱 안에 있는 요 수가 영 이상이면, 영이거나 양수면 그대로 나와서 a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해되었습니까? 음, 그 다음에 루트 안에, 루트 제곱 안에 있는 수가 음수라면, 음수라면 뭐 절대값 음수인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양수로 바꿔야 돼요. 절대값이 없어지면서. 그래서 마이너스 삼이라고 친다면 이게 양수가 되려면 앞에 마이너스 하나 더 붙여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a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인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서 예, 마이너스 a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숫자를 갖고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자, 루트 삼의 제곱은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그쵸? 자, 루트 제곱을 뭘로 바꾼다? 절대값으로 바꾼다. 그러면 루트 삼의 제곱은 절대값 삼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절대값 삼은 얼마냐? 삼이죠. 양수 있으니까 그대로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해됐습니까? 자, 루트 마이너스 칠의 제곱 볼게요. 자, 루트 제곱이 있죠. 그죠? 이 루트 제곱을 절대값으로 바꾸면 절대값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절대값 안에 음수 있으니까 이 음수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칠이니까 플러스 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음, 이게 루트 제곱 안에 숫자가 있으면 그래도 조금 쉬운데 루트 제곱 안에 문자가 있을 때 그때가 조금 이제 문제가 돼요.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루트 제곱 안에 자, 뭐 a 빼기 삼의 제곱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그 앞에 뭐라고 문제가 나오냐면 a가 삼보다 클 때 루트 a 빼기 삼의 제곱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물어보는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단은 루트 제곱을 절대값으로 바꿔보세요. 자, 절대값으로 바꾸면 절대값 a 빼기 삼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그쵸? 자, 그리고 나서 뭘 하냐면 절대값 안에 양수가 있을 때는 그대로 나오고 음수가 있을 때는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온다고 했으니까 요 절대값 안에 있는 a 빼기 삼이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따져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 a가 삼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나온 거예요. 자, a가 삼보다 크다면 a 빼기 삼은 양수일까요? 음수일까요? 음, 그쵸. A 빼기 삼은 음수가, 아니, 저, 미안해요. 양수가 되겠죠. 그죠? 삼보다 큰 수에서 어, 삼을 뺐으니까 양수가 돼요. 즉 a 빼기 삼은 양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대로 나오면 되겠죠. 그래서 절대값이 없어지면서 a 빼기 삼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가 됐을까요? 음, 한 문제만 더 볼게요. 자, a가 b보다 작을 때 루트 a 빼기 b의 제곱은 뭐가 되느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 자, 일단 루트 제곱을 뭘로 바꾼다? 절대값으로 바꾼다. 그러면 절대값 a 빼기 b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절대값 안에 있는 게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아본다. 자, a 빼기 b는 a 빼기 b는 a가 b보다 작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작은 수에서 큰 수 빼는 거죠. 작은 수에서 큰 수를 빼면 결과는 음수가 되죠. 그러니까 a 빼기 b는 음수가 돼요. 자, 절대값 안에 음수가 있으면 어떻게 나온다? 그냥 못 나오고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온다. 그쵸? 그러니까 a 빼기 b에다가 a 빼기 b, 원래 있던 절대값 안에 있던 a 빼기 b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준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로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가 됐을까요? 음, 조금 이따가 선생님하고 문제 풀어보면서 또 다시 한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근호 없애는 방법을 한번 볼게요. 자, 무슨 말이냐면 어, 좀 전에 우리 자, 루트 사는 그죠? 뭐랑 똑같다고 했냐면 이랑 똑같다고 했었어요. 그죠? 그러면 자, 루트 사는 이 루트 근호가 있었는데 이랑 똑같다. 이는 근호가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루트 사는 근호 없이 나타낼 수 있는 수인 거죠. 음? 자, 예를 들어서 루트 십육이 있다고 칩시다. 아, 십육은 헷갈릴까요? 이십오로 할게요. 자, 루트 이십오가 있다고 칠게요.
자, 얘는 루트 오의 제곱이죠. 그쵸? 음. 자, 루트 제곱 나왔어요. 좀 전에 봤던 루트 제곱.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그렇죠. 절대값에서 나타난다고 했어요. 그럼 절대값 오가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그럼 절대값 오. 자, 절대값 안에 양수 있죠. 양수 있으니까 그대로 나와서 오가 돼요. 다시 말해서 루트 이십오는 오라고 나타낼 수 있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자, 그럼 하나만 더 해볼게요. 루트 사십구를 봅시다. 자, 루트 사십구는, 자, 사십구는 몇의 제곱? 칠의 제곱이죠. 칠의 제곱. 그러면 얘는 어, 루트 제곱이 있으니까, 루트 제곱이 있으니까, 루트를, 루트 제곱을 절대값으로 바꿔서 절대값 칠 이렇게 나타낼 수 있을 거고요. 절대값 칠 양수니까 그대로 나와서 칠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루트 사나 루트 이십오나 루트 사십구 같은 수는 굳이 근호를 쓰지 않더라도, 루트를 쓰지 않더라도 간단히 나타낼 수 있다 이 말인 거예요. 이해가 되었습니까? 음. 그러면 자, 루트 뭐 오십육도 그러면 근호 없이 나타낼 수 있을까요? 자, 루트 오십육은, 오십육은 몇의 제곱이에요? 그쵸? 오십육은 몇의 제곱이라고 말할 수가 없죠. 봐요. 루트 사는, 자, 루트 사는 이의 제곱이었고요. 이십오는 오의 제곱이었고, 사십구는 칠의 제곱이었어요. 전부 다 우리가 봤던 게 루트 안에 제곱수가 있을 때, 음, 그때 루트 없이 나타낼 수 있다는 걸 봤는데, 오십육은 지금 제곱수가 아니죠. 그렇죠? 그러니까 오십, 루트 오십육은 루트 없이 못 나타내요. 그냥 루트 오십육으로 쓸 수밖에 없다 이 말인 거죠. 무슨 말인지 됐습니까? 그러니까 근호를 없애려면, 루트를 없애려면, 그죠? 루트가 없어지려면, 이렇게 표현할게요. 없어지려면 루트 안에 뭐가 있어야 된다? 그죠? 루트 안에 제곱수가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제곱수가 있어야 한다 이 말이죠. 이해가 되셨나요? 음, 그래서 어, 그 삼 번에 나오는 내용은 이 내용이었고요. 음, 그 다음에 사 번 한번 볼게요. 제곱근의 대소관계 나오는데, 대소관계라는 건 크기 비교죠. 그쵸? 음, 크기 비교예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수들의 크기 비교를 어떻게 했냐면 수직선이 있었어요. 그죠? 수직선이 있고 수직선의 가운데 영이 딱 있고, 그죠? 이쪽 오른쪽으로 갈수록 점점 커지는 수들 <coughs> 죄송합니다. 네. 일이 있고 이가 있고 삼이 있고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왼쪽으로 갈수록 점점 작아지는 수들이 있죠. 다시 말해서 수직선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점점 커지는 거고 왼쪽으로 갈수록 점점 작아지는 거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 수직선에서 어떤 두 수를 비교할 때 둘 중에서 더 오른쪽에 있는 애가 큰 애고 왼쪽에 있는 애가 더 작은 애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음, 그렇다면 제곱근들도 크기 비교를 할 때 어떤 애가 더 오른쪽에 있는지 왼쪽에 있는지를 판단해주면 되겠죠. 음, 그러면 제곱근은 수직선에 나타낼 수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나타낼 수 있느냐? 자, 일은 루트 얼마랑 똑같을까요? 음, 일은 루트 일의 제곱, 즉 루트 일이랑 똑같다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는 아까 선생님이 이하고 똑같은 게 루트 얼마라고 그랬죠? 우리 좀 전에 제곱근을 없애봤잖아요. 그쵸? 어, 루트 사랑 똑같다고 했어요. 그럼 삼은? 삼을 루트로 나타내면 루트 얼마랑 똑같을까요? 그쵸? 예, 루트 구랑 똑같아요. 이해됐습니까? 그렇다면 자, 루트 일하고 루트 사 사이에 루트 이 있고 루트 삼 있다는 거는 눈치챌 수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루트 사하고 루트 구 사이에 루트 오, 루트 육, 루트 칠, 루트 팔이 있다는 것도 눈치챌 수 있을 겁니다. 어, 그럼 한번 보세요. 자, 루트 이가 더 클까? 아니면 루트 팔이 더 클까? 자, 둘 중에 어느 게 더 오른쪽에 있습니까? 그죠? 루트 팔이 더 오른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루트 이보다 루트 팔이 더 큰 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음수인 경우를 한번 볼게요. 자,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루트 일하고 똑같아요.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루트 사랑 똑같아요. 이가 루트 사였으니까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루트 사죠. 그럼 마이너스 삼은 그쵸, 마이너스 루트 구하고 똑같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보세요. 자, 마이너스 루트 이는 어디 있을까요? 마이너스 루트 이는 그죠? 마이너스 루트 일하고 마이너스 루트 사 사이 어디쯤에가 있겠죠. 그죠? 여기에 마이너스 루트 이가 있고요. 여기에 마이너스 루트 삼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어느 게 더 오른쪽에 있나요? 그죠? 마이너스 루트 이가 더 오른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삼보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더 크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간단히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양수는, 양수는 절대값이 클수록 더 큰 수죠. 그죠? 그리고 음수는 절대값이 클수록 작은 수죠. 맞습니까? 제곱근의 크기 비교도 똑같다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어, 양수, 그, <clears throat> 양수의 경우에는 루트 안에 있는 숫자가 클수록 더 크다. 음수의 경우에는 루트 안에 있는 수가 더 클수록 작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 훨씬 비교하는 게 편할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선생님하고 십사 페이지에 있는 기본 문제 같이 한번 풀면서 예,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